카톡하는 남자 AngMa입니다. 오래간만에 카톡을 하네요. 요즘은 선글라스를 즐겨 착용을 해요. 제가 눈가와 이마 쪽에 주름이 부쩍 많이 생기는 것 같아서 선글라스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인상을 덜 찌푸리니까 주름이 덜 생기는 것 같아요. 나이를 먹으면은 생기는 주름 어쩔 수 없긴 한데, 제 스스로가 인상을 잔뜩 찌푸리고 있다 보면은 주름이 생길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물론 이게 제가 체크할 수 없으니까 선글라스를 착용한다고 해서 주름이 얼마나 덜 생길지는 모르겠지만은 인상을 찌푸리지 않는다는 것 그 자체만으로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눈이 부시다, 이거는 가시광선 영역이잖아요. 사백에서 팔백 나노메타, 사백 나노메타 이전을 자외선, 팔백 나노메타 이후를 적외선, 이렇게 분류를 하는데, 눈부시게 하는 것은 가시광선의 영역입니다. 요즘 기능성 안경 렌즈들이 많이 나오죠. 자외선은 기본적으로 대부분 차단이 되고, 가시광선 영역 중에서도 청색광 오백오십 나노메터 이하 파장대, 그걸 청색광이라고 하는데, 그 청색광을 차단하는 렌즈도 많이 나와 있고, 또 그 근적외선을 차단하는 렌즈도 최근 들어서 회사마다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가끔 인터넷을 보다 보면은 근적외선 차단 렌즈가, 어, 눈부심을 해결해주는 그런 렌즈로 소개되기도 하고 그러는데, 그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잘못된 설명입니다. 그 이유는 가시광선을 제외한 적외선과 자외선은 무색입니다. 즉 인간이 느낄 수가 없어요. 느낄 수 없는 그 빛들이 어떻게 눈을 자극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렌즈들은 기능적으로 좋기는 하지만은 우리 눈부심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눈부심 때문에 근적외선 차단 렌즈, 그건 백 퍼센트 의미가 없다고 봐요. 그런 분들은, 어, 오히려 색깔 있는 선글라스 렌즈를 착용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드라이브 쉐입 렌즈라든가 청색광 차단 렌즈, 이런 렌즈들이 대부분 가시광선 파장대의 특정 파장을 제어해서 눈부심을 줄여주는 안경 렌즈들이거든요. 바야흐로 사월, 오월이 되면은 야외 활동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선글라스를 많이 착용을 하게 될 텐데, 선글라스 좋습니다. 선글라스 없으신 분들 꼭 하나 정도 주-, 준비하셔가지고 내 눈에 유해한 자외선도 막고 또 눈가의 주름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예방해 주신다라면은 여러 가지 긍정적 요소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꼭 올해는 선글라스 하나 구매해서 착용해 보십시오. 아참, 눈 나쁘신 분들이 가끔 도수가 없는 선글라스를 착용하는 경우를 보는데 그거는 권장하지를 않습니다. 눈이 시력이 안 좋다 이 얘기는 덜 보인다는 얘기잖아요. 우리가 색 있는 선글라스 렌즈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더 덜 보여요. 덜 보이는 데다가 더 덜 보이게 만들면은 답답하고 덜 안전에도 위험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이 점 꼭 상기하셔서 시력이 나쁘신 분들은 도수가 들어가 있는 선글라스 렌즈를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